이때쯤 있지 않았나? 그때도?
아까는 그랬지, 아까.
오, 저기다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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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다. 차 탄다, 차 탄다 그러는 것 같아. 그치?
차 탄다. 아, 내가 갖다 놓은 건데.
이제 못 탄다. 아니, 다 타지도 않았어, 다 타지도 않았어.
허허허.
터졌다.
당황했죠?
아, 타봐, 타봐, 응, 타봐, 타봐. 바다랏,
빠라라
바다랏, 쿵.
빠라라.
바다랏.
오, 뭐야.
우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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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회. 우회, 우회.
나 탄이 별로 없다.
치료도 없고.
어, 도망가겠는데?
어, 탄.
살렸나 벌써?
아, 안 되는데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아,
빠라라.
피 3cm 남았죠.
야, 씨, 뭐하냐 이거.
아, 진짜네, 진짜네, 진짜네. 진짜 스타보다.
진짜 악착같이 살아남아 본다.
아, 그리고 인사를 받았다. 어, 네. 풀코드. 존나 멀어. 알고 있지? <laughs> 그치. 저거 언제 가냐, 진짜.
탄도 없고.
언제 가냐, 저거. 킬도 안 하고, 이거 뭐, 이렇게 해서. 현정이가 없어서 그래.
김어디?
아, 씨발, 듣고 있었어?
<laughs> 쟤 항상 듣고 있어.
기분 나빠.
조용히. 어, 저기 두 명 뛴다.
아, 뭐야.
쟤네 미행에서 어, 네 명이잖아.
우리한테 말해줄 필요 없어. 어, 어, 무슨 가슴 뛰는데?
나 봤나? 예.
네.
쟤네 뭐하냐?
거기가 좋,
<laughs>
거기가 좋.
안 돼요.
쟤네 봐. 한 발 쏴볼까?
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랬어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안 돼, 맞췄어.
오, 맞았어, 맞았어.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어리둥절해. 나 때리고, 때리고 주네.
어, 자기장 쫀다. 진짜 차가 한 대도 없다.
대박.
망했다.
한번, 실미도 엔딩 한번 해봐.
<laughs> 서럽다. 다음 판도 포친키.
또 자기장 맞아?
이번엔 진짜 미래가 없어.
다음 판도 포친키 한다.
너무 여서 먹였어.
야, 미친, 졸라 멀어.
자기장이 너무 여서 먹였어.
이런 판 하면 너무 힘들더라.
포기해.
아, 그냥 나 아무 생각, 으이씨,
어? 오토바이다! 이거죠.
살았다리.
야, 매드무비 시작된다, 이제. 쏠거든.
<laughs> 나 탄이 없어, 탄이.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
그래도 AK 믿고 가볼까?
눈쟁이 권총 10발만으로 우승하는 거 봤지? 따다다당.
빰.
오케이.
빠밤빰빰.
오, 오, 오!
아, 매드무비 찍을 뻔했네.
와우!
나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야, 지렸다리.
설마. <laughs> 설마 했네, 설마.
빰, 빰,
오! 쟤네 먼저 가버려.
빠바바바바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그래?
빠밤빠밤.
또 먹으러? 아, 예. 숲에 있어야겠다, 숲에.
그러면 씨발.
어쩔 수 없다, 이거.
그래, 너네 거기 있어.
네가 풀인 척해, 풀인 척해, 풀인 척해, 풀인 척해.
우후!
<laughs> 미친.
풀인 척해, 풀인 척해. 빨리.
얘가 정 가운데네?
풀인 척, 풀인 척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존나 티나잖아, 여기. <laughs> 오토바이 바로 앞에. 미친놈아.
붕대도 4개가 다야.
<laughs> 이 미친놈아.
미쳤네. <laughs>
이렇게 딱 넘어왔을 때 밑에 돌에 엄폐하고 있던 애들이 있었던 땅이었는데.
야, 야, 텀 두고 감아야 돼. 그래야.
알아, 알아.
하나 더.
그래서 취소했어.
차 소리. 뭐하지?
헐.
산 위쪽이다. 내려오는 거 아니겠지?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차 소리야?
어.
어. 한 번만 더 버텨볼까, 여기서?
UAZ, UAZ. 나는 풀이다.
어.
거기다.
거기다, 거기다. 같은 팀인가?
쟤네 싸우겠다.
쟤 왔어.
지금 경기 밖에서 기절 엄청 했거든?
이거 병신들.
저기 세 팀이 있잖아. 아까 처음 본 버기랑.
어? 10명 남았어요. 9명.
개쩐다.
쟤네가 전부라면 다.
쟤네가 전무인 것 같은데?
뭐야.
어? 여섯, 다섯 명, <laughs> 미쳤어.
어, 뭐야.
간다.
경기장 지역 밖에서.
야, 매드무비 간다. 저거 차 엎은 거야, 보니까. 빠르게 가나. 매드무비 가나요? 뒤만 클리어하면.
오?
어, 3명, 3명!
두 명?
2명, 2명. 그럼 저기 있다는 거잖아.
어. 저 집에서 나오겠네?
오른쪽에서 집이구나. 집 가려고 한 거구나, 얘들.
집에서 나오려고 하네. 그러다가 교전한 거지.
나 이거 자리 잡고, 바위 잡고 있으면 되겠다, 이거. 가능하다, 이거.
차 있다, 저기. 아, 진짜 1등 할 수 있겠고. 오, 뭐야.
어, 싸운다. 다른 팀 싸워. 어, 왼쪽에 뛰어나왔어, 뛰어나왔다.
112인가 보다.
싸운다, 싸운다.
저 있다, 어, 죽는다, 죽는다.
마무리, 마무리. 파밍할 때, 파밍할 때. 잘 가라.
아하하하! 이걸 1등하냐. 이걸 또 1등해.
아시아 수준.
1등 했어요?
어, 예, 스쿼드인데 혼자 남아서 1등 했어.
와, 미친.
매드무비 찍었어, 갑자기. 와.